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임이 있는데요. 디지몬 스토리타임 스트레인저라는 신작이 나왔습니다. 이거 좀 굉장히 좀 추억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가자 가자 가자. 하드로 가야지. 어! 윤회를 반복하는 운명의 아이여, 그대에게 속죄할 기회를. 적어도 선택하거라. 사명을 다하기에 적합한 모습을. 아, 나, 나 고르는 거구나. 무조건 역해지. 유키 미랑. 왜 안 돼? 아, 이거 안 되는 거 설마? 이 랑이 안 되나봐. 유키 미랑이 이, 이러네. 진짜 어이가. <laughs> 아, 이렇게 하자. 유키 미라이 이런. <laughs> 유키 미라이 출격. 와, 드디어 나도 선택받은 아이인가?
これから始まるのは断りをめぐる物語。
오,
席について上映を待っていて。
오케이. 오. 오! 대박! 어, 얘 이름 뭐더라? 얘 원숭이 이름 뭐더라? 아, 잠깐만. 아, 그래, 그래. 시드라몬. 쟤는. 어, 귀여워! 오! 개쩐다. 어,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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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やれやれ。このところ派手にやりすぎた。我々の存在が世間に知られ始めている。
아. 음.
今回もよろしく頼むぞ。
알았어.
座標は君のデジバイスに送っておく。
어!
マップを参照しながら目標に接近してくれ。
내 디지바이스? 내 디지바이스요? 오, 오, 대박. 와, 아니 그래픽 좋은데요? 오, 좋아 좋아. 조사 목표의 좌표를 향한다. 오, 진짜, 오, 도시 같아. 어머 어머. 와, 이 사람들, 와, 씨. 키가 현실 반영이라고요?
指定の座標に接近したようだな。状況を教えてくれ。
지정된 좌표에 접근한 모양이군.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저 벽은 대체 뭐지?
希望の壁と呼ばれているものだ。
희망의 벽이라 불린다?
はちねんまえの西新宿での謎の大規模爆発事故。
어... 아, 이 뭔가 이상한 벽인가 보네?
歴史的に見て、この頻 度で観測されたのは過去に数回 しかない。
근데 아직 여기는 지금 상황이 괴현상으로만 알려져 있고 뭔가 이게 디지몬에 관련돼서는 아직 뭐가 잘 모르는 건가?
理由はわ からないが、いずれも社会は 混迷し、その全てが、その究明こそが最大のミッションだ。その付近でもう少し調査を進めてみてくれ。
주변 조사를 더 진행해달라. 무언가를 숨긴 건 명백하다. 은폐하지 말고 어서 공개해라. 이 사람들이 지금 다 맨날 이 희망의 벽에 대해서 몇 년 동안 숨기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뭐라도 내놔라. 약간 좀 얘기해라. 약간 좀 단체로 좀 화난 듯? 약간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헉!
大丈夫ですか？
어, 무서워!
一連のアノマリー事象だろうな。こちらで座標のさらなる絞り込みに成功した。
된 것으로 보이고.
内部への侵入手段がないか再度確認してみてくれ。
아, 약간 나 비밀 요원 된 것 같아. 지금 약간 개꿀잼인데요, 저 지금? 오씨, 뭐 이런 데 가도 돼? 나 이거 막 몰래? 헉!
もう一つミッションを加える。無事に保護するよ うにしろ。
그 인물도 무사히 보호해달라고. 구조 요청이 들어왔. 어머!
アノマリー事象が観測される地域に高確率で確認される謎 多き存在。
어! 어, 얘네 이름이 뭐더라?
は未だにつかめ ていない。
아, 돌덩이 이거, 아, 이름이 뭐지? 잠깐. <laughs> 아, 울퉁몬이랑 막 임프.
先日、本部の解析室に当たれとは 言わない。
아니, 이름이 기억이 잘.
対抗する戦
아, 내 스타팅, 어머! 잠깐만, 내 스타팅 포켓몬을 지금 고르는 거야, 지금? 일단, 일단 파닥몬. 파닥몬 있고, 피코 데블몬, 쉬라몬. 아, 세 마리인 것 같네, 딱 스타트는. 피코 데블몬, 쉬라몬, 파닥몬. 근데 저는 원래 근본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근본은 저는 파닥몬이에요. 무조건 파닥몬. 근본. 너로 정했다. 어머, 귀여워! 아, 이제 가면서 막 싸우는 건가? 어, 와, 주변에 막 뛰어다녀, 애들. 와, 어, 쟤네, 저 아구몬. 이거 어떡하, 어떡해. 이거 막, 어떻게 피해야 되나? 이거 어떡하지? 에! 에! 놀라라! <laughs>
適正のデジモンとの接触を確認。実行せよ。
오케이! 전투 시작! 와! 오! 오! 나와라, 파닥몬! 파닥몬! <laughs> 약간 상성으로 싸워야 된다. 일단 어택? 잠깐만, 공격! 파닥몬!
や
아씨, 뭐야. 계약한데? 잠깐만.
だ。
よっしゃ。
아, 어, 오케이. 아무튼 이겼고요. 아! 아! <laughs> 쫓아오지 말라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 새끼들 쫓아오는 거 개무섭게 쫓아오네.
だ
아, 뭐 놀래라. 아유, 볼 틈도 없었네.
よっしゃ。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 무섭게 쫓아와?
行くぞ。
<laughs> 일단 공격! 아, 얘 좀 떨어지네. 이게 바이러스니까 데이터한테 약하다. 맞죠? 그런 메커니즘이구나.
とりゃ。
좀 써놔야겠어. 백신은 <laughs> 백신, 바이러스, 데이터. <laughs> 아, 좀 헷갈려가지고. 일 호 선, 디지 어택.
よくやった。
아, 어! 아, 이게 먼저 선빵 때리라고? 백신이 바이러스를 치료하니까 강하고 바이러스가 데이터를 감염시키니까 강하다.
よし。
선빵. 아, 이렇게 선빵 때릴 수 있다. 선빵.
よし。
아, 무조건 대결을 안 붙어도 되는구나. 어? 어? 그, 어? 메탈. 아! <laughs> 야, 존나 무서워. 잠깐만. 졸라 무서워.
こっちこっち。
와, 메탈 그레이몬이 쫓아온다 생각해봐. 와, 개 무섭다, 진짜. 와, 뒤에서 아니, 진짜, 와, 나 약간 고질라 영화 본 것 같다, 지금.
よかった、合流できた。
아니, 게임이 왜 이렇게 공포 게임 같지? 디지 어택으로 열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원래 디지몬을 진짜 좋아해서 많이 봤어요.
そこだ。
애니메이션. 전 디지몬 파예요. 빨리 가보자. 어, 무서워! 나쁜 짓을 하면 제대로 사과해야 돼? 대신 사과할게. 너도 정말 착하구나. 그럼 나도 용서해 주기로 할까? 파당몬의 성격이 박애 쪽으로 변동되었습니다. 어? 아, 성향, 성향작이 있어? 아니, 너무 가, 약하게 키운 거 아니야? 잠깐만. 아씨, 아, 잠깐만. 아, 모르겠다. 하여튼. 좀 강하게 키워야 되는데 약하게 키운 거 아닌가, 이거? 와, 씨. 와. 와, 메탈, 어? 와! 와! 아, 얘 저거 둘이 짝꿍한 건데 이름 뭐더라? 잠깐만. 아, 그, 그 오메가몬, 그래, 오메가몬.
あなたは。
<laughs> 오메가몬. 와, 레전드. 와. 얘로도.
やあ。
아, 아, 뭐 계약해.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파당몬 계약해. 와! 와, 오메가몬 보소? 미라이씨, 이걸 써! 캡슐을 받았다. 아, 파동몬!
頼む。
よっしゃ。
체력 회복. 아, 체력 회복해도 공격은 해도 되나 보네? 아, 스킬이 있네. 뭐야? 아, 뭐야, 스킬이 있었잖아. 공기팡! 공기팡!
はあ、エアショット。
切れまい。グレイソード。
와. 오메가몬 진짜 개간지.
行くぞガルルキャノン。
와, 가루르 캐논. 야, 씨. 오메가몬 진짜 지린다, 진짜. 야. 아, 근데 재밌다.
頼んだぞ、エージェント。
이 추억의 애들 나오니까. 쭉 올라가 보자. 와, 씨. 예, 해보자. 어? 죽여서 내 걸로 실체화한다. 와. <laughs> 코로몬. <laughs> 코로몬. <laughs> 오케이. 파닥몬이랑 코로몬. 오케이, 좋았어.
必要なスキャン率が上 が
디지몬을 쓰러뜨리면 해석이 진행되며 컨버트에 필요한 스캔율이 올라간다.
これがひゃくパーセントになればコンバートが可能。
아.
戦力を増やしていける だろう。
예, 많이 잡으라 이거구나.
スキャン率がにひゃく。
선제 공격을 때려야 돼, 이게.
そこだ。
아, 이게 때려도 주변에 있는 애들이랑 같이 되는구나. 얌마.
いいぞ。
아우, 계속 써, <laughs> 진짜. 이거 자동 한번 해볼까?
とりゃ。
오.
行くよ。
개꿀이잖아. 아니, 자동까지 <laughs> 스킬까지 써준다. 아, 이거 자사 돌려야겠다. <laughs> 아니, 갓김이잖아. 아, 쟤네 너무 무서운데?
あいつだ。
아, 이거, 아.
や
아니, 자사 개꿀인디? 아니, 그니까 이런, 이런 짜바리 애들은 그냥 이렇게 해주니까. 스킬도 알아서 써주네.
よっしゃ。
이야, 이 자식아! 아이씨. 일단 먼저 때려, 선빵.
やよっしゃ。
어, 뭐야, 별거 아니잖아.
あれだ。
아, 아, 이렇게 분석!
いいぞ。
아. 아, 좋은데? 아니, 편의성이 진짜 잘 돼 있다. 아, treasure 박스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해주네? 지리네? 오. 헉! 아니. 와!
근데 이거는 그냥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은? 이게 뭐야 얘는? 어, 어떡해. 와, 이 세상이. 어? 어, 피요몬? 아, 피요몬! 왜 저 피요몬 좋아해가지고. 나 근데 피요몬도 좋아해. 나 파닥몬이랑 둘이 약간 쌤쌤으로 좋아해. 아! 아, 여기 있네!
そこだ。
<laughs>
やるんだ。
어, 피요몬!
何何何、一体何がどうなってるの？
어? 목소리가 왜 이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가자. 이 넘어 나, 날아갈 수 있어?
僕の 羽ってこんな。
피요몬 혹시 너 설마 너가 나의 탈 것? 너가 내 탈 것이 이렇게 되어주는 거니?
こ、ここ？君、ここを飛んで向こうまで行けっていうの？
할 수 있잖아. 피요몬 너 할 수 있잖아. <laughs> 미, 부탁해. 믿을 건 너밖에 없어. 너 할 수 있잖아.
え、えー、本当に？それ。
어? 진짜 탈 것이 돼준다고. <laughs> 나이스 피요몬.
ああ、やっ ぱ無理。
<laughs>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야, 떨구기만 해봐.
不時着で。
아오 아오 <laughs> 페크바. 미안해. 괜찮아. 자, 너 최선을 다했어. 아, 그래 쉬고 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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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발목을 잡게 하고 싶지 않대요. 그래. 아, 파란 체크박스 된 게 진화가 가능하다. 어? 잠깐. 코로몬 진화! 와! 근본 아구몬. 아, 이렇게 됐네. 체크가 이제 됐네. 야, 근본! 경험에 쌓은 디지몬은 모습과 성질이 크게 변화하여 더욱 강해집니다. 이러한 돌연변이를 진화라고 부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진화와는 반대로 퇴화도 있다. 변이하는 게. 돌릴 수도 있나 보네. 근데 여기 애들 다 쓰러져 있어. 아, 키미몬 맞죠? 아, 아 놀래라. 아, 아 깜짝아.
行くよ、パラライズブリ ッ
씨. 아, 이, 아, 이 새끼 이거. 아, 오케이. 가자. 아, 내가 선빵 때려, 씨, 지금, 씨.
や
아니, 진짜 아까 나만 깜짝 놀래요. 누워있어서 가까이 갔는데 이거 확 나오길래 나 진짜 깜짝 놀랬어. 베이비 플레임.
行くぜ、ベビーフレーム。
아니, 개쎄 아니. 한 방에 다 죽어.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싸울 수가 없는데? <laughs> 미랑이는 오빠들 사랑해요.